Hi요. 오늘 갑자기 순종이 털밀러 맡기게 돼가지고 룸메이트도 찍다가 원래 좀 진한 메이크업 하려고 했는데 간단하게 이렇게밖에 못했어요. 이게 뭐야. 어디 갔지? 순종이 차에 태우고 갈 때 좀 싫어해도 어쩔 수 없이 가방에 넣고 가야 돼가지고. 아니, 순종이 가방 어디 갔지? 순종아, 너 가방 어디 갔냐? 여기 있나? 몰라. 누나 장롱에 있나? 아니, 지가 이렇게 들어가 놓고 차에 가면 싫어해요. 순종아, 아니, 이거 깔고 들어가. 그거 딱딱해. 깔아줄게. 나와봐. 이리 나와봐. 얘가 여기 자주 타는 애가 아닌데 왜 이렇게 좋아하지? 그래놓고 차 타면 되게 싫어해요. 여러분, 이게 불쌍한 게 아닙니다. 이게 강아지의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해야 합니다. 강아지를 꺼내달라고 난리 났네. 아이고, 순종이 내려주고 왔어요. 저는 장비 사러 넘어갈 건데 순종이 너무 오래 냅두면 스트레스 받으니까 일단 내비를 켜놓고 아까 뭐 통화할 게 있어가지고 할 일을 해결을 해놓고 출발해야지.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뭐 어떤 거예요? 말씀해주세요. 오, 출발합시다. 차에 앉아갖고 한참 동안 못 나갔네. 아유, 저는 순종이 내려주고 장비가 있는 곳으로 갑니다. 한 30분 걸린다고 하네요. 가서 그냥 사버려야지. 호호! 더 좋은 영상을 위하여. 재밌겠죠? 사서 보여드릴게요. 저는 지금 차가 하나도 안 막히고 노들길을 달리고 있습니다. 서울에 강변북로가 있고 올림픽대로가 있고 올림픽대로랑 약간 나란히 달리는 게 노들길이에요. 근데 얘가 올림픽대로랑 계속 이렇게 나란히 가는 건 아닐 거예요. 약간 어디로 좀 빠질 수 있고 그럴 거예요. 그래서 올림픽대로가 너무 막힐 때 노들길이 나을 때가 있고 그래요. 그래서 처음에 운전할 때 이런 거를 하나도 몰랐어서 좀 고생을 했었거든요. 긴장도 더 많이 하고. 근데 서울 지리를 약간 알고 운전을 처음 시작하면 좀 나아요. 오, 여기 사람이 앉아있어. 이렇게 가다가 왼쪽으로 가라고? 어우, 빡센데? 가보자! 6차선 질러!
잠시 후 IC 방면 왼쪽 도로입니다.
큰일 났다. 너무 많이 왔다. 아! 어떡해. 왼쪽 도로로 해서 너무 많이 왔잖아. 저 좀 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가 불쌍한 아이입니다. 좀만 껴주세요. 제가 길 잘못 든 거 티나지 않습니까? 감사합니다. 아, 쉐보레 감사해요. 너무 감사해요.
잠시 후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
여러분, 이렇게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끼면 껴줍니다. 깜빡이를 켜고 운전으로 그 마음을 드러낼 수 있어요. 제 머리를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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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은 한 반은 비켜줘요. <laughs> 그리고 비상등 깜빡이를 켜서 감사합니다 깜빡깜빡 이렇게 좀 해주면 좋죠. 날씨도 좋고 오늘 좋네요. 장비도 사러 가고 좋네요. 아, 혼자 또 미친 사람처럼 테스트를 하고 찍고 돌아다녀야겠어요. 여러분 보세요 이러면서 병행주차. 네. 저는 여기 유쾌한 생각에 왔어요. 여기가 원래 워낙 큰 데였는데 씨님도 여기서 하시고 영국 남자분도 여기 사진에 있고 제가 여기 어쩌다 왔지? 근데 아무튼 제가 딴 데 갔었던 데도 여기 소개시켜 주시더라고요. 업체끼리도 좀 유명한 데인 것 같아요. 가서 일 좀 보고 나오겠습니다. <laughs> 이게 모드가 여러 가지 있는 거죠? 이거는 이제 약간 움직이게 해놨나?
네, 그러니까 지금 첫 번째 모드는 따라와요, 지금.
안 따라오네요.
이 모드에서는 돌면 따라가요.
아, 이게 더 맞겠다.
아, 이거 너무 없는 것 같다. 계속 귀 때문에 오늘 사러 왔잖아, 그냥 귀찮아서.
아, 이게 진짜 이거 생각보다 되게 무겁다.
그냥 사서 그냥 써보려고. 아, 이게 한번 써보는 게 맞는데.
여기는 유쾌한 생각입니다.
와, 팔 장난 아닌데요?
<laughs>
이게 오히려 이렇게 찍어야
그쵸. 그게 정상적인 거예요.
장난 아니네. 그럼 이거 오디션 캠도 다 되긴 될까요?
제가 한번 해볼게요.
더 가벼워지긴 할까요? 안 되겠죠?
이렇게 급이 올라가는 것들은 좀 가벼워지기 힘들 것 같습니다.
안 되겠죠? 이게 되게 재밌게 나오거든요.
저 방금 액션 캠들은 다 그렇죠.
아, 고프로가 이게 마이크가 진짜 좋아서 고프로가 오디오만 좋으면
고프로가 5가 나오면서 마이크 오디오 부분이 개선이 됐어요.
됐어요?
마이크가 총 3군데 달려있어요.
근데 이만큼은 아니죠.
그만큼은 아니겠죠. <laughs>
그러니까 너무 무거워가지고 가격은 두 번째고
그러니까 고프로 전용 짐벌들은
너무 가볍잖아요. 모니터도 있어요?
모니터 달 수 있어요. 근데 이제 이렇게 모니터까지 보시면서 쓰실 거면 같이는 못 써요. 요 선을 빼시고 쓰셔야 돼요. 고프로 있으신 거 아니에요?
아니에요.
없으세요?
얘가 있으면서
그럼 이거 쓰세요.
네.
무거워서. <laughs>
네.
천으로 하면 얼마고?
얘 얼마예요?
요게.
즐겁네요. 허!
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
옷 산 거보다 더 좋아요.
잠시 후
경도를 이탈해도 좋다. 나나나나나나나. 역시 좀 좋은 장비들은 무거워요. 이게 또 무거워도 손목이 나가거든요. 연두콩님이랑 저랑 장비가 이제 똑같아져가지고 제가 좀 그냥 알려드리면은 금방 잘 쓰실 수 있을 것 같은데 큰일이네.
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저 좀 껴주세요. 그 라인이 필요할 것 같아서 제가 여기 유쾌한 생각에 온 김에 라인 좀 사려고 했는데 안 파네요. 난 저번에 그냥 얻었는데. 조만간에 연두콩님도 뵙게 되겠군요. <laughs> 근데 이게 진짜 이 영상을 만든다는 게 뷰티와 이런 거 저런 거 소재를 떠나서 그 소재를 보여줄 수 있는 영상적인 장비 구축과 기술, 연마 <laughs> 이런 게 어쩌면 더 중요하기도 해가지고 그런 기술을 얼마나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같은 실력이라도 더 좋아 보일 수도 있고 훨씬 안 좋아 보일 수도 있고 그런 게 있거든요.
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잠시 후 60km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아, 그 라인은 인터넷으로 사셔야겠는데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지랖! 아이고, 순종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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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순종아. 순종아, 잠깐만, 잠깐만. 아이고, 승질이, 승질이. 가만히 있어보세요. 순종이 가방에 들어가야 되는데 갈 거야? 알지. 집에 잘 들어가네. 근데 순종아 갈 때 거기 있어야 돼.
우리 순종이 털 밀었어요. 집에 가자. 얼른 집에 가서 순종이 고구마 맛있는 거 주고. 여기 들어가 봐. 너의 안전을 위해 가두는 거야. 안 돼, 안 돼요, 안 돼요. 집에 갈 거야. 가방 똑바로 해줄게. 사람 먼저 보내고. 어우, 이쪽은 차가 없어요. 집에 갈 때 막히겠다. 여러분, 순종이 찡찡대는 거에 너무 마음 아파 마세요. 안전을 위해서 어쩔 수 없습니다. 찡찡대는 거 달랜다고 제가 안고 운전하다가 <gasps> 그럴 순 없잖아요? 자, 수고했다, 순종이. 고생했어. 순종이가 제일 좋아하는 패딩. 춥지? 짠. 안 춥지? 챙겨서 방송하러 갑시다. 오늘 방송 이거 입고 할 거라서 옷 좀 갈아입었어요. 두부 쉐이크 얼른 만들어 먹고. 이거 때문인가? 밖에 외출하고 돌아왔을 때 맛있는 걸 먹지 못한다는 건 참 슬픈 일이죠. 두부는 여러분들 말 듣고 원래 있던 물을 빼고 물을 담아놨어요. 역시 갈아 먹는 건 그때그때 갈아 먹는 게 좋아요. 오늘 바나나는 이렇게 짤뚱한 바나나인데 얘는 2개 넣어도 되겠죠. 그렇게 양이 막 엄청 미친 듯이 중요한 건 아니고 결국엔 이게 막 우리가 연예인들처럼 막 그렇게 관리 몇 주 프로젝트 이런 게 아니니까 이런 건 그냥 2개 넣어요. 이런 꼬다리는 맛을 좀 즐기고. 아까 아점으로는 엄마가 해주는 물국수를 엄청 맛있게 먹었죠. 아우, 너무 물렀다. 이건 너무 물른 건 버리고. 여러분, 청포도가 제일 맛있고 키위는 별로. 키위 좋아하시는 분들 하시는데 저는 너무 좀 나중에 쓰고 처음에 먹을 때도 단맛이 좀 안 미치고, 물론 바나나가 단맛을 내주긴 하지만 청포도가 좀 상큼하긴 해요. 근데 원래 안 넣어도 돼요, 과일은. 그냥 기분이죠. 요렇게 있는 상태에서 500에 가득 찰 때까지.
한 컵 넣으셔도 되고. 우유가 좀 많으면 먹기가 편해요. 훌렁훌렁 넘어가니까. 커피를 물을 받아놓고 열려라. 이렇게 이 정도로 묽으면은 먹기 편해요. 이제 화장 좀 지우고 머리를 오늘 묶을까요? 어쩔까? 머리 묶었어요. 요새는 이거 먹는데 후배가 사다 준 건데 아무래도 스타벅스에서 내려준 맛은 안 나요. 이거 좀 되게 진하고 또 로스팅도 좀 강하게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신선한 원두를 많이 먹었어서 그런지 맛이 조금 다르게 느껴지기도 하고요. 제가 자주 먹는다는 커피 아마토르? 거기에 전화 주셔가지고 주문해 가신 분 계신가 봐요. 우린가? 사장님이 저 아시거든요. 택배로 보내드렸다고. 전화로 커피 택배하면은요, 갓 볶은 거 한 이틀 걸려서 가면은 먹기 딱 좋거든요. 그냥 전화해서 주소 말씀하시고 콜롬비아 원두 보내주세요 하고 통장 입금하면은 되게 생각보다 간단해요. 정말 맛있어요. 제가 먹는 아마토르. 검색하시면 번호도 나올 거예요. 이거 다 먹어야 한 끼인데. 이건 별로 안 큰 레졸디바레. 물의 양은 제 맘대로입니다. 맛이 늘 달라요. 쓰다. 자, 이제 이거 더러워. 여기 커피 놓고 이제 저는 여기에 메이크업 할 거 세팅을 해요. 그리고 조명은 30분 전에 켜요. 오늘 조명 하나 더 샀는데 그거는 시간이 안 돼가지고 오늘은 설치를 못 할 것 같고, 이게 저의 아프리카 방송 환경입니다. 이미 다 아시지 않나? 조명 어디서 어떻게 치는지? 뒷배경도 밝혀야 되니까 앞에는 그냥 이렇게 한쪽에서만. 근데 이게 좀 있으면 더 밝아지거든요. 그리고 제가 진짜 성분 좋고 괜찮은 수분크림 이제 곧 추천할 거예요. 그 메이크업 영상도 해야 되고. 자, 여러분 저 이제 씻고 방송 좀 하겠습니다. 방송 끝나고 조명 산 걸 켜봤는데 소음이 너무 심해서 쓸 수가 없어요. 오늘 기분 진짜 좋았는데 바꿔야 될 것 같아요. 순종이 깔끔하네.